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아치라인 이공이삼 버전에 어, 레벨 증분 기능이 들어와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어, 보통 이제 그 실내 구조에서 스킵 플로어 있죠? 이게 단차가 있는 구조, 스킵 플로어 구조를 어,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인데, 이거 어떻게 적용하는지 한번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은 왼쪽 하단에 없던 아이콘이 하나 있거든요. 이겁니다. 여기 바로 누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얼마나 올라가는지 지정을 해야 되거든요. 예, 층 구조에서 일 층을 해볼게요. 여기 보면은 레벨 증분이라고 있습니다. 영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삼백, 아, 너무 올라갔네. 예, 삼백만 할게요. 삼백으로 하면은 삼십 센티미터 올라간 상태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것이 이제 요거 아이콘을 누르면은 살짝 바뀌죠. 녹, 이렇게 초록색으로 한 번 더 누르면은 생기고 없어지고, 없어진 상태에서 한번 제가 어, 슬라브를 구성을 해볼게요. 슬라브는 기본적으로 상대 높이가 영이고 밑으로 삼십 센티미터 들어가 있는 기본 데이터를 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각형에 의한 슬라브를 지정을 하고 사각, 직사각형, 현재 좌표 시스템이 지구 모형이죠. 절대, 절대 좌표 영 콤마 영을 하고 오천 콤마 오천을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투시도 상태로 변경을 해볼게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다가 한번 스킵 플로어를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드래프트 기능 가지고 이쪽으로 오천 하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바로 하는 것이 아니라 왼쪽 하단에 미리 설정한 요 레벨 증분 값을 적용한다는 의미로 요 아이콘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빌딩에 슬라브의 다각형, 직사각형 누르시고 코너와 코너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바뀌겠죠. 혹시라도 레벨 증분에서 이쪽에 있는, 음, 그 슬라브를 육십 센티미터 요 밑에까지 다 하겠다. 이제 그럴 경우에는 여기 기준선이 여기잖아요. 여기 삼백이니까 이걸 육백으로 바꾸시면 돼요. 마이너스 삼백인데 마이너스 육백으로 하게 되면은 떨어지겠죠. 이런 식으로요. 예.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자, 그러면 벽체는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한번요. 지금 레벨 증분된 값이니까 요거를 끄고요. 벽에서 요렇게 넣어 볼게요. 근데 요게 기준선이 안 맞네. 에프 파이브를 누르면 이렇게 바뀌었죠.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앞뒤가 바뀌었어요. 이게 외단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단열이 바깥으로 나, 나가야 되거든요. 간단하게 바꾸는 방법이 있어요.
적층 방향, 이렇게 쌓여, 쌓여진 적층 방향 있죠? 방향을 거울로 이렇게 좀 바꾸긴, 적층 방향을, 에, 좀 바꾸겠다는, 지금 요거 누르시면은, 예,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예, 됐죠? 예. 그럼 다시 한번 쓰리디를 볼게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적층 방향이 외단열 쪽으로 들어가 있죠. 음, 물론 이제 사실은 이렇게 안 하고 여기 들어가서 단열을 밑으로 내리겠죠. 사실은요, 현실적으로 이게 편의상 그렇게 한 거고요. 요거를 요 상태를 기본값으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번 넣을게요. 여기서는 똑같이 가는 것이 아니라 적, 스킵플로어 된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누르고요. 벽에서 동일하게 넣어 볼게요. 그려볼게요. 자, 이거 여기서는 이제 중요한 게 평면상에서는 잘 모르고 쓰리디 상에서 볼게요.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거든요. 예. 우리가 원하는 대로 여기 벽이 예, 스킵플로어 상태, 요 상태에서 시작을 했죠. 예. 만약에 여기서도 동일하게 높이를 맞춘다 그러면은 이 삼십 센티미터만큼 올라갔기 때문에 이 벽체 높이도 마이너스 삼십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전체적으로 이게 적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높이 말고 여기서 빼기 삼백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예, 정확히 맞추죠. 아치라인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게 필드 값이 전부 다 수식을 사칙 연산을 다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까지 요 기능이었습니다. 이게 예, 스킵플로어, 어, 여기 용어로는 이제 레벨 증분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레벨 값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예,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스킵플로어 아주 간단하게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전 버전에도 할 수 있긴 있어요. 근데 이게 좀 절차가 좀 까다로워 가지고 이공이삼에서는 아이콘이 밖으로 튀어나와 가지고 좀 편리하게 돼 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